무덕이에게 호각을 돌려주고 내가 너를 몰라. 억지로 수련시키려고. 장욱 반드시 찾아다 줘. 내가 똥무더기한테 낚였나? 결국 너를 성장시킬 것이다. 십일 회 장욱 싸우고 부서져라. 나도 보고 싶었다. 답장이야. 못 받은 걸로 하자. 나도 안 보낸 걸로 할 테니. 이미 주고받은 게 태운다고 없어지겠어? 제자가 최근에 안 보이는 걸 읽는 술법을 익혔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욱은 무덕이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하지만 무덕이는 모르는 척 밀어내려 한다. 보이지 않는 걸 읽을 땐 이렇게 집중해서 들여다봐야 돼. 그리고 받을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거야. 무덕아. 매우 분명하고 위험한 신호다. 나는 이자를 연모하고 있다. 하지만 욱은 물러서지 않았고 이따금 무덕이도 자신의 마음을 깨닫고 만다. 위험한 살수에 잔인한 독에 당했다. 그리 생각해라. 독에 당했다. 네가 독약이라고 했다. 이제부터 나는 끊임없이 내 증세의 고통을 호소하겠어. 난 독에 당해서 이러는 거니까. 네가 해독제를 쓰니까 이 독기는 너한테 풀 거야. 그래도 무덕이는 독이라 표현하며 밀어내려 하고 욱은 해독제가 무덕이라며 끝까지 가려 한다. 당구는 우연히 무덕이의 짐 속에 낙수의 호각이 있단 걸 알게 되어 율에게 전하고 율은 자신이 준 것이란 거짓말로 당구가 그녀를 의심하지 않게 둘러대준다. 그리고 무덕이에게 호각을 돌려주고 그 호각이 친구의 것이었다며 애둘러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다. 그 호각은 친구의 것이다. 내가 많이 좋아했다. 그리 전하고 싶었어. 그 친구에게. 한편 진무는 가짜 부연이를 만들기 위해 장님인 여자아이들을 잡아들이고 그 때문에 장님인 척 한소희도 붙잡힌다. 부연이의 초상화와 닮아 진무는 소희를 가짜 부연이로 낙점하지만 눈이 보이는 걸 들켜 소희는 죽임을 당할 뻔하고 소희는 살아남기 위해 장님이 되겠다며 진무의 마음을 사가짜 부연이가 된다. 무덕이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은 욱은 수련을 게을리하는 등 무기력한 상태가 된다. 그래서 무덕이는 욱을 걱정하는데 그러다 세자를 이용해봐야겠다며 욱이 준 새알 옥을 걸고 내기를 제안한다. 무덕이는 장욱이 정진각 술사 열 명 중 한 명은 이길 거라는 것에 옥을 내걸었고 세자는 아무도 이기지 못할 것이라는 것에 금두꺼비를 내걸어 대결을 성사시킨다. 내가 너를 몰라. 억지로 수련시키려고. 그딴 내기한 거 내가 모를 것 같아? 맞다. 어쨌든 넌 좋든 싫든 열 명의 술사와 열 번의 대결을 하게 될 거다. 근데 어떻게 그걸 내놔? 그걸 내놔야 네가 죽도록 싸워서 한 번은 이길 테니까. 지금 내가 죽도록 미워도 넌 나와 나눈 걸 다른 자에게 뺏길 순 없을 거야. 장욱 반드시 찾아다 줘. 내가 평생 받은 것들 중 가장 소중한 것이니까. 소중한 건 맞아. 그냥 비싼 건 아니고. 진무는 소희에게 부연이가 되어 진호경의 마음을 사자신에게 데려오라 명하고 진무의 편엔 진호경의 남편도 서 있다는 게 밝혀진다. 욱의 내기 대결은 계속됐지만 좀처럼 승리를 하지 못한다. 그렇게 칠 번의 대결이 지나고 그즈음 세자는 자신의 금두꺼비를 들여 장욱의 훈련을 시켜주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게 된다. 내가 똥무더기한테 낚였나? 장욱 싸우고 부서져라. 너를 죽이지 못한 모든 고통은 결국 너를 성장시킬 것이다. 그리고 무덕이는 욱을 계속 응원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